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공파리파 뭐하냐? 야!
아니 제로투 하는 거 보러 간다길래 사람들이 전부 다 근육 근육 치니까 나도 쳤지. 합류했어. 그냥 흐름에 맡겼어. 최근에 누나가 뭐 허벅지 싸움 그 영상 올렸더만. 그거 봤는데 나 진짜 감탄밖에 안 나더라. 여자 두 명이서 허벅지를 맞대고 허벅지 싸움을 하고 있는 게 웬만하면 사람들이 어우야를 쳐준만도 한데, 와 씨발 그게 진짜 그거는 태생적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허벅지야 진짜로. 이 누나가 요즘 내가 봤을 때 운동을 열심히 안 해가지고 살도 좀 생긴 것 같거든?
나 여기 이사 와서 얼른 끊어야 되는데 가구 받고 막 하느라고 못 갔단 말이야.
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벅지에 있는 근육 부분이 존나 파여져 있는 거 보고 나 감탄했어.
알아? 선수분한테 피티 받는 거 은별이?
아 알아 알아 알아. 그 유명하신 분.
그래, 자기가 하체를 진짜 죽을 때까지 했는데 이게 이렇게 쉽게 분리되냐고.
음.
은별이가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억울해하더라고.
음.
근데 은별이가 연약한 편이긴 해.
은별이가? 죄송한데 그냥 본인 기준에서 얘기하면 안 되죠.
은별이 허벅지 좀 야식구리하지 않아?
씨발 좆같은 소리를 하네. 이또 뭔 개... 뭐?
<laughs> 어?
뭐?
아니 근데 뭔가 뭔가 하얗고 그 누르면 말랑말랑할 것 같은 그런 허벅지가 조금 흔히 말하는 야벅지 아닌가?
에라이 씨발! 고릴라 중에서도 하얀 고릴라들이 있어. 어?
<laughs> 아니 근데 나 아빠가 아빠 친구랑 같이 와가지고 커튼 달아줬는데 그 이제 삼촌이 오후에 일 있어가지고 다 못 해주고 갔단 말이야?
어. 음. 어.
엄마가 그 다음에 와가지고 이거 다 못 해줬으니까 돈 주지 말라 그랬는데 <laughs> 아빠한테 돈 보내줬단 말이야.
어.
아빠한테 돈 보내준다고 아빠한테 그러니까 아빠는 엄마 통장으로는 절대 보내지 마. 아빠 통장으로 보내줘야 돼. 아빠 용돈이야. 엄마 통장으로 가면 아빠 오만 원밖에 못 받아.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보내줬어.
<laughs> 그런 거는 잘 해줘야 돼.
아이 뭐하러 그렇게 엄마한테도 그냥 아빠한테 돈 보내줬다 그랬어.
아, 이걸 모르네. 엄마한테도 그냥 똑같이 챙겨주고 엄마 아빠한테 보낼 돈 그냥 엄마한테 보내 하면은 딱 서로서로 그냥 좋구만.
너는 그렇게 해?
난 안 줘.
<laughs> 너 돈에 대해서 되게 욕구가 많잖아.
<laughs>
벌 수 있을 때 벌겠다는 욕구가 큰 편인데 다른 욕구들은 다 버려버린 것 같아. 그거에 몰빵하느라고.
그
새끼 이거 뭐 수면욕도 별로 없지? 뭐 식욕도 그냥 있는 대로 처먹. 색욕은 말할 것도 없어.
해족은 있어.
색욕 너 존나 없어. 무슨 소리야. 네가 색욕이.
누나가 내 고추에 대해서 아냐고.
네 씨발 뭐 밀었다며?
어, 나 지금 고추 털 없어. 나 근데 궁금한 게 제모털을 썼는데 이게 그냥 다 밀리는 거야, 털이.
응.
내가 면도하는 거 정말 귀찮아하거든. 얼굴에 바르면 안 되겠지 이거?
그거 자체가 털을 녹일 만큼 독한 거야 그거. 그러니까?
근데 누나 이거 느낌 존나 좋아. 면도한 것처럼 자라나기 시작했거든. 이제 거의 애기 털 마냥 찰랑찰랑 거리고 약간.
애기 털 같은 소리 하지 마. 인공잔디겠지.
아니라니까.
너 지금 문지르고 있지 이 새끼야.
어, 두 손으로.
<laughs>
존나 좋아. 별대로 쓰다듬으면은 애기털인데 그 반대로 가면은 까칠까칠한 그 느낌 나. 존나 기분 좋아. 아, 내 고추털 상상 좀 니니. 나 아까 그리고 운동하고 샤워 오느라 괜찮아.
어. 그게 문제냐고 미친 새끼네 이거.
가가지고 현실 합방 할 수 있게 거기 내 침대랑 식당이랑만 잘 깨끗하게 치워놔.
근데 지랄하지 마 진짜.
요즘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예민한 거 알지? 다른 곳으로 꺼질 준비하고 빨리. 어, 꺼질 준비하고 있어.
아니 더 넓은 푸린 집으로 가.
왜?
왜 우리 집에 와. 우리 집 좁아.
누나는 새 집이잖아.
아니야 새 집 아니야.
아니 맞아.
아니 새 집 아니야.
아니 이사한 지 얼마 안 됐잖아.
아니야 그냥 그냥 리모델링만 한 거지 새 집 아니야.
화장실 가가지고 똥 존나 싸야지.
씨발. <laughs> 그걸 왜 우리 집에서 싸 미친 새끼야.
이거 솔직히 못 참아. 내가 일부러 캐나다에서 꾸준히 모아가지고 거 가지고 굳이 쌀게.
아!
캐나다. 아 근데 나 안 그래도 이거 누나한테 뭐 물어볼 거 있기는 했어.
제 문 안 열어줘.
뭐 필요한 거 없어?
어.
캐나다에서?
캐나다에서 뭘 팔아? 메이플 시럽밖에 더 팔아?
그것도 솔직히 말하면 <laughs> 한국에서 구할 수 있으실게.
캐나다에서 파는 것들 다 이제 공부할 수 있잖아.
그래도 티프리에서 담배 사면 더 싸잖아. 사갈 건가?
저 지랄하지 마. 죽여버리기 전에 진짜.
아 그냥 쿨하게 얘기하자고.
<laughs> 나 그거 피면은 나 머리 밀린다고. 씨발 내가 진짜 펴가지고 이렇게 몰매를 맞으면은 내가 억울하지라도 않아.
아니 아 뭐 알겠어 알겠어. 뭐 진짜 필요한 거 없어?
필요한 것도 없고 너도 안 필요한 것 같아. 오지 마.
아니야 아니야.
<laughs> 아니 아니.
그거는 누나가 이제 누나가 이제 거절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아닌 것 같아 더 이상.
아니 아니 아니. 아니. 하지 말라.
누나가 만약에 문을 안 열어준다?
아니.
수소문 해가지고 찾아가서 똥을 그냥 문 앞에다 쌀 거야. 화장실에다가 쌀래?
<laughs> 아!
문 앞에다 받을래?
신 유튜브 각이다 이거.
어?
백만 각. <laughs> 야!
방금 말했다.
쌀 거면 카메라 켜고 싸.
어 왜?
<laughs>
아 어, 누나 브라질리언 왁싱 했었나 그때?
아, 예전에 해본 적 있지.
지금은 어때?
지금은 안 하고 있지.
마지막으로 했을 때가 언제였지?
한 난 이 년 전인가 그랬을걸?
아 뭐야, 그냥 그게 그거네. 나중에 왁싱방이나 한번 뜨자 또.
너 그걸로 왁싱하면 안 되지 그러면.
아니 근데 주변에 없어. 나도 이것도 억지로 한국 가서 방송 콘텐츠로 해서 브라질리언 왁싱방 기?
한국 와서 해. 기?
그리고 서로가 서로 얼굴 찍어주기 기?
기? 씨발?
진짜 씨발기?
<laughs> 그러면은 차라리 이 대 이로 하자. 남자 한 명, 여자 한 명 한 명 더 구해서 이 진 팀이 그 둘이 같이 와다.
야 맞짱 떠 씨발. 넌 뒤졌다.
<laughs> 둘이 손잡고서 받으면 존나 웃기겠다 씨발.
내가 좀 약간 가불결 가능하잖아.
응.
나 한국에 오랜만에 와가지고 언제 다시 볼 줄 모르는데 이거 하나 못 해줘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안 할 만한 사람들을 데리고 가자고.
안 할만하다.
킹맨이 형 물어볼까?
<laughs> 진짜 낯지리네 이 새끼.
그리고 가스라이팅 존나 조져. 아 이거 하나 못 해줘? 실망이야 진짜.
아 근데 걔는 좀 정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밀어붙이면 할 것 같긴 해.
문제는 이제 여자 쪽이야 누나.
캠을 키는 여자 쪽 중에 왁싱방을 안 할 만한 사람?
왜 한, 왜 두 명, 왜 두 명밖에 생각해? 아 근데 걔네는 하겠다 다.
너 은별이 생각 중이야 혹시?
은별이도 있고 젠타도 있고.
그러니까 나도 그 두 명 생각했는데. <laughs>
어, 걔네는 할 것 같아.
그러니까 걔는 그냥 그래요 할 것 같아서.
뭐 나중에 생각을 합시다 이거는. 아직 컨텐츠 같은 거 짠 것도 없고 스케줄 짠 거 하나도 없거든. 한국 가서 짤 거야 그냥 즉석으로. 그냥 방제에다가 나 한국 왔음 만날 사람 해가지고 연락 오는 사람들 있으면은 거기다가 스케줄 넣고.
근데 내가 사람들 조금 얼굴 보고 다녔잖아.
그치?
먼저 연락 안 해.
<laughs>
난 진짜 나 안 만나주면 나 방제다가 적은다면 나 사냥가 진짜. 아 오늘 땡땡님이 만나주기로 했는데 서울 내에서 이렇게 생긴 사람 아는 사람 봤다는 사람 제보 받습니다 해가지고 있잖아.
어, 그건 좀 에바지 않을까.
서울에다가 현청자 존나 풀어 씨발.
<laughs> 날짜를 정하면 근데 만나는 사람들이긴 해. 근데 즉석에서 판을 깔면은 잘 안 나오지. 방송 키고서 만나는 걸 안 좋아할 수도 있고.
아, 방송 안 켜고 만나면 되지.
나도 방송 안 켜도 돼?
누나는 켜야지 씨발. 뭔 좆같은 소리 하세요.
왜 이 새끼는 나한테만 이렇게 지랄일까, 씨발.
그리고 내가 누나 집 가가지고 방송할 거니까 내 계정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미리 로그아웃도 해놔, 알겠지?
응, 그거 프리님이 진짜 전문이야. 걔 집에 쫀득이 아이디도 있고 내 아이디, 김앤팔 아이디 이제 네 것만 있으면 되겠다.
아 누나 집에서 살 거니까.
응. 내 왜 이렇게 내 집에서 해? 또라이 새끼네 이거.
아니 이게 맞지.
그게 왜 맞아?
그러니까 누나가 방송을 키고 있는데 게스트로 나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내가 그냥 내 방송을 킬 거라는 소리라니까.
응, 응.
그럼 내 걸로 하는 게 맞지. 맞죠 맞죠?
너 내가 필요 없단 얘기잖아, 개새끼야.
존나 할 말 없죠?
그냥 장소만 빌려달라는 거잖아, 이거.
내 옆에 게스트로 출연할라 이거지. 집주인이니까. 이제 집주인은 누나가 어쩌다가 합류를 하게 되는 그런 스토리로 가자고. 됐지?
<laughs>
깔끔 띠하네. 아이 꼬우면, 아이 꼬우면 씨발 꺼지든가 에어비앤비로.
이 새끼가 이래요. 그게 왜 내가 꺼질 일이야?
<laughs>
네가 꺼져야지, 또라이 아니야 이거.
아 꼬우면 꺼지라고.
아, 미친놈 아니야. 우리 집인데 내가 왜 꺼지냐고.
<laughs> 저 밥도 시켜주고 가세요.
진짜 양심이 뒤졌구나.
이걸 여전히 찾고 있니?
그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래?
음. 아니?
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씨발. 우리 엄마 부를 거야 너? 엄마 부를 거야.
불러 불러. 내 팬이셔. 내 팬이셔.
아니거든? 아니거든?
맞거든 맞거든.
어, 우리 엄마 나 진짜 좋아해. 너보다 좋아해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